네, 안녕하세요. 대부업 창업과 투자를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이제 함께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고 또 교육을 해드리는 초생입니다. 오늘 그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서 그 나홀로 계약서, 즉 그 쌍방 임대차 계약과 그리고 어, 전세 사기의 유형과 그리고 임대인의 주의사항 등을 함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부업을 운영하시고 어, 투자하고 어, 창업하시는 분들은 이 해당 내용도 주의 깊게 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서 그 나홀로 계약서 작성, 그 쌍방 임대차 계약서와 그 전세 사기 유형 및 임대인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이라는 이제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들어가시면은 부동산의 다양한 소식과 어, 서식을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나홀로 계약서 작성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음, 쌍방 임대차 계약서를 이제 서식을 받아서 작성할 수가 있고요. 어, 해당 이제 사이트 들어오시면은 어, 중간에 그 나홀로 계약서라는 이제 이 메뉴 항목이 있습니다. 네. 위처럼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나홀로 계약서 작성을 들어가시면은요, 이제 표준 임대차, 주택 임대차 표준 계약서를 이제 다운 받을 수가 있고요. 어, 내용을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와 같이 주택 임대차 표준 계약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주택 임대차 표준 계약서에는요, 음, 어, 계약갱신 거절 통지서, 어, 이, 이 계약갱신 거절 통지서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위 계약서 서식은 저희 카페에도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 뭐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제 참고로 한글 파일입니다. 저희 카페를 들어가시면은 음, 카페에서 네, 이제 이렇게 어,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모든 서식은 저희 다 카페에 다 있습니다. 들어와 보시면은 어, 뭐 일반 회원이라고 한다면은 웬만한 서식은, 모든 서식이 다 있습니다. 저희 업무에 필요한 서식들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자, 그래서 이제 그 아울러 또 중개 수수료 요율표도 자, 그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어, 그렇죠. 주택과 이런 매매 교환, 임대차 등에 대한 중개 수수료, 어, 부동산 복비죠. 이제 이것도 포함되어 있고요. 이 중, 부동산 중개 보수료 요율은 그 네이버에서도 계산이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네이버에서 부동산 중개 수수료 계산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요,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들어가셔가지고 네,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계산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서울시, 그리고 뭐 거래 종류는 뭐 서울시 매매 교환 거래 금액이 뭐 삼억이다. 네. 네, 협의 보수율은 이거는 빼놓고요. 일단은 기본 보수만 볼 거니까요. 네, 그러면은 최대 중개 보수는 이제 부가세 별도로 이제 백이십만 원, 그 영 점 사 포인트에 돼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오피스텔은 오피스텔, 주택의 부동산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다시 이제 또 본론으로 들어와서요. 이제 그 네이버에서 하여튼 이렇게 중개 보수 계산기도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이와 같이 그 매물 종류 입력하시고 이제 거래 지역과 거래 종류 그리고 또 거래 금액을 입력하면 아까 보신 것과 같이 어, 보수료율이 계산되어서 나타납니다. 아울러 그 중개 부동산 중개 보수 요율표를 참고하시라고 또 아래와 같이 제가 참고 저희 제 블로그하고 저희 또 카페에 참고했으니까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시고 또한 이제 이거는 이제, 어, 함께 더불어서 같이 저희가 또 어, 눈여겨봐야 될 내용인데요. 이제 부동산 중개 거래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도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또 해주고 있는데요. 어, 전세 사기의 주요 유형에 대해서 아래와 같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그 건물 관리인, 즉 이제 임대인의 대리인인 거죠. 네, 그렇죠. 포괄적 대리인인 거죠. 네, 어, 뭐 임대인이 있는 곳하고 해당 물건지하고 거리가 멀면은 보통 관리인을 두기 두고 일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이요. 그렇죠? 보통 공인중개사가 해당 일을 많이 좀 해주고 있죠. 네. 이런 그 건물 관리인의 그 전세 사기 패턴이 있고요. 이제 오피스텔 등 주거용 건물의 그 건물 관리인이 또 임대인으로부터 월세로 임대 계약을 위임받고 또 임대인에게는 월세 계약을 받고요. 그 뒤에 못합니다. 그 뒤에 임차인에게는 전세 계약으로 변경해서 자기는 월세로 받아놓고서 임대인에게는, 그렇죠? 그리고 임차인에게는 전세로 받아가지고, 그렇죠? 변경해서 전세 보증금을 자기가 수취하고 또 임대인에게는 그 월세 보증금만 주는 거죠. 그렇게요. 이렇게 이중으로 계약을 체결해서 전세 보증금을 가로채는 그 사기 패턴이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어, 서울특별시에서 제공하는, 음, 네, 음, 서울부동산정보광장에서 나오는 이제 사기 패턴에 대한 유형인 겁니다. 자, 그리고, 어, 두 번째 소유자의 신분증을 위조한 그 전형적인 사기 패턴이고요. 월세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사기꾼이 다시 또 임대인의 신분증을 위조해서 자기가 이제 임대인인 것처럼, 어, 이렇게 저, 하고서 또 다른 임차인을 섭외, 임차인을 이제 임차인을 임차인에게 전세 계약을 맺어가지고 전세 보증금을 이제 가로채는, 어, 또 사기 패턴인 거죠. 예. 그리고 또 이런 이제 이러한 임대인의 주의사항을 또 함께 알려주고 있습니다. 임대인의 주의사항은, 음, 위임장에 전월세 계약에 대한 모든 권한 및 보증금 그리고 월세 징수 위임을 한다는 포괄적 위임을 자제하고 정확하게 위임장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위임장과, 음, 인감증명서는 주기적으로 변경 관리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죠? 네. 뭐 전월세 계약에 대한 모든 권한이 아니라 월세면 이제 월세 계약에 대한 권한이라고까지만 해야겠죠. 이렇게요. 네. 아까 월세라고 해놓고서 그렇죠. 월세에 대한 권한만 줘야 되는 건 월세에 대한 계약을 하게끔 했는데 전세로 했던 거죠. 아까 위에 케이스에서요. 네. 이런 이제 그 위임장 자체를 문구도 좀 정확하게, 어, 구체적으로 지시해 놓으셔야 되고요. 기재하셔야 되고요. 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건물 관리인이 임대인의 의사와 다르게 계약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죠? 위임사항을 명확하게 하고 건물 관리인이 보증금을, 어, 직접 수령하지 못하도록 조치를 해야 됩니다. 어, 임대차 계약 시 그 임차인과 임대인이 직접 통화한 뒤에 계약하도록 하고요. 월세 및 보증금은 반드시 임대인 이름으로 된 계좌로 직접 입금해야 됩니다. 이거는 임차인들도 좀 중요시 보여야 되는데요. 예, 해당 건물의 그 등기부등본을 열람해가지고 등기부등본의 그 소유자의 이름으로 된 그 계좌로 입금을 하셔야만, 하셔야만 됩니다. 뭐 대리인의 계좌 입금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요. 네. 아울러 그 임대차 계약이 월세 계약인지 전세 계약인지 그 임대인은 주기적으로, 어, 자꾸 확인을 해야 되는데, 방법은 뭐 임차인에게 전화도 하고 때로는 그 현장에 방문하셔가지고 또 거주하는 임차인도 새로 얼굴도 볼 겸 인사도 하고 또 이렇게 물어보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서울특별시 부동산 정보광장을 통해서 그 임대차 계약에 대한 주요 사항 등을 이제 확인해 보시고요. 어, 이거는 또 대부업을 하는 저희들도 어, 반드시 또 보시고 넘어가셔야 될 내용들인 겁니다. 또 저희 그 카페를 통해서 대부업의 창업과 또 운영 방법 등 다양한 소식과 정보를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환영을 하고요. 그 당신과 저의 꿈을 응원합니다. 어, 이제 함께 가도록 하시고요. 또 제, 저희 그 카페 주소는 제가 동영상 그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표준 임대차 계약서 서식을 뭐 같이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다운 받으시면은 이제 표준 임대차, 어, 주택 임대차 표준 계약서고요. 이제 쌍방 계약서, 임대인 이름 홍길동, 임차인 뭐 김철수 작성하셔가지고 해당 내용 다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쭉 보시면은 또 이제 어, 어, 꼼꼼한 내용들이 좀 많이 다 들어 있어요. 이렇게요. 네, 이 내용들 한번 보시면은 네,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그 음, 계약 체결 시 이제 또 주의 사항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임대인과 임차인 둘 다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계약갱신 거절 통지서에 대한 그 서식까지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은 이제 이렇게 그 서울부동산정보광장에서 그 나홀로 계약서 작성하는 법을 또 말씀을 드렸고요. 전세 사기의 유형에 대해서도 말씀을 같이 함께 드렸습니다. 네, 어, 당신의 꿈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